안녕하세요. 사직여자중학교 일 학년 팔 반의 유스 한문철 다크초코칩 브이브이입니다. 저희는 오늘 책 소개 라디오를 진행할 건데요. 들을 준비 되셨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책 소개를 하게 된 유스입니다. 제가 소개할 책은 카메라와 워커입니다. 이 책의 내용을 소개하자면 육이오 전쟁을 겪은 주인공은 부모를 잃은 트라우마로 인해 조카에게 집착을 하게 됩니다. 주인공은 조카가 바른 길로 가길 원하지만 조카는 그 길을 원하지 않아 결국 집을 떠나 주인공은 조카를 찾아가게 되고 결국 조카는 자신만의 길로 가고 주인공은 자신이 집착한 것에 대해 혼란해하는 이야기입니다. 처음 책을 읽었을 때 주인공은 좋은 마음으로 조카에게 그러는 거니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했지만 책을 읽을수록 뭔가 잘못된 듯한 느낌이 들었고 마지막 부분에 후회보다는 혼란이었다 라는 문장을 보고 주인공의 심정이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갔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어떤 이유에서든 집착은 해서 안 되는 것이고 상대방이 어긋난 길로 빠질 수 있다는 아주 나쁜 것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다시 한번 집착에 대해 생각하게 되고 가족에 대한 교훈을 주기에 우리 또래 친구들이 읽으면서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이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유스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상한 용손 이야기라는 책 소개를 맡게 된 한문철입니다. 일단 이상한 용손 이야기는 용의 자손인 한 소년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소년은 용의 자손이라 소년의 마음이 요동칠 때마다 비를 내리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 소년에게 사랑이 찾아오는데요. 금이라는 여자아이인데 소년은 그녀를 보자마자 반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소년이 금이를 볼 때마다 비가 내렸습니다. 그가 금이에게 고백하는 날, 그는 기상청에 큰 비가 내린다고 예고했습니다. 그녀도 그를 좋아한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큰 비를 예고한 소년은 가뭄인 나라를 다니며 여행하고 있다고 하며 이상한 용손 이야기는 막을 내립니다. 이 책은 질풍노도의 시기를 겪는 청소년들이나 첫사랑의 감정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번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이 짧아서 시간 날 때 읽기 좋고 한 번쯤 읽어보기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식예찬을 소개해드릴 다크초코칩입니다. 미식예찬은 풋풋한 학생들의 첫사랑 얘기입니다. 이른 사춘기 때문에 늘 유기농 음식만 먹는 주인공 지수는 학원에서 친구인 예찬이와 밥을 먹다 예찬이가 자신에게 소세지를 건네는 모습을 보고 예찬이를 좋아하기 시작합니다. 지수는 타이밍을 기다리다 여름방학이 끝나고 예찬이에게 손편지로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예찬이는 답이 없습니다. 심지어 학원에도 학교에도 오지 않습니다. 화가 난 지수는 예찬이를 찾으러 예찬이의 집 주위를 돌아다닙니다. 그러다 편의점에 있는 예찬이를 보고 답장을 왜 하지 않은 것인지 물어봅니다. 예찬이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예찬은 풋풋한 로맨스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다크초코칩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책 칙을 소개하게 된 브이브이입니다. 책 칙에서는 비슬마을에 갑자기 자아를 가진 칙 덩굴이 나타나 마을을 뒤덮자 사람들은 대피소로 피신합니다. 하지만 주인공 시윤이가 동생의 애착 담요를 두고 가서 담요를 가지러 위험한 마을로 다시 돌아가고 가는 길에 여러 인물과 고난을 만납니다. 청아 이모와 함께 칙을 불태워 마을을 구하고 담요를 가지고 무사히 대피소로 돌아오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책을 읽기 전에는 주인공 시윤이와 마찬가지로 남의 이야기만 듣고 다른 사람을 좋지 않게 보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 책을 읽고 나니 소문에도 오해가 있을 수 있으므로 남의 말만 듣고 판단하는 행동을 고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저는 시윤이가 시윤이의 부모님처럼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니 항상 최선을 다해 노력하지 않는 제가 부끄러웠고 저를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아 좋았습니다. 다음부터는 무슨 일을 하든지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하며 행동해야겠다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브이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라디오 잘 감상하셨나요? 책은 지쳐있는 우리에게 말없이 등을 토닥여 줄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책 읽는 걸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해봅시다. 지금까지 유스, 한문철, 다크초코칩, 브이브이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